폭염만으로도 피곤한 요즘 걱정거리가 하나 더 늘었습니다. 바로 말벌인데요. 말벌 쏘임 환자와 관련한 신고 횟수가 지난해보다 훨씬 더 증가한 데다가 산이나 휴양지뿐만 아니라 도심 한복판 주택가까지 출현해서 문제입니다.
네, 한여름 말벌의 습격, 그 위험성과 대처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경북대 계통진화 유전체학 연구소 최문보 교수 연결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교수님, 최근에 이 벌쏘임 사고가 굉장히 급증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요즘 이 말벌의 활동이 좀 활발해진 것 같은데요.
예.
이 폭염 같은 날씨의 영향이 있다고 볼 수 있는 건가요?
어, 뭐 여름에 갑자기 그 폭염이 지속된다고 해서 이제 말벌이 뭐 갑자기 늘어나는 것은 사실 아닙니다.
네.
어, 말벌들은 이제 이미 그 여왕벌이 초봄에 이제 벌집을 짓고 그 생활을 시작했기 때문에 그 여름이라고 해서 이제 없는 벌집이 뭐 갑자기 생겨나거나 그러진 않고요.
음.
물론 뭐 일부 말벌 같은 경우는 이제 여름쯤에 벌집을 옮기는 특성을 지닌 종류들도 있긴 하지만 대부분 그 봄에 이제 작아서 우리가 보지 못했을 뿐 그 자리에 이제 이미 벌집이 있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 온도가 비교적 높고, 어, 최근처럼 이제 비가 적게 온다거나 하면은 그 말벌의 이런 생육 발달이나 그 벌집 크기에서 좀 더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음. 네, 뭐 폭염으로 인해서 이 말벌의 개체수에 크게 영향을 준 건 아니다 이런 말씀이신데, 그렇다면 만약에 말벌에 쏘였을 때는 구체적으로 어떤 증상이 나타난다고 볼 수 있을까요?
예, 예. 뭐, 어, 일반적으로 이제 말벌에 쏘이면 그 쏘인 것이 이제 퉁퉁 붓고 이제 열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 근데 이제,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우연찮게 뭐 한번 쏘일 경우에 이제 이 정도에서 어느 정도 마무리될 수가 있지만은 그 대량으로 벌집을 건드려서 쏘일 경우에는 이제 머리부터 뭐 얼굴, 몸, 팔다리 이런 데서 이제 수십 방 이제 정도 쏘일 수가 있는데, 그럴 경우 이제 보통 목숨을 잃거나 또 매우 심각한 이제 부상을 당하게 되는데, 물론, 어, 많지는 않지만 이제 벌독에 그 알러지 반응이 있으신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이제 한 번만 쏘이더라도 이제 과민 쇼크가 와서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어서 이런 뭐 시간이 지속된다거나 하면 이제 거의 목숨을 잃게 되는 그런 사고가 나, 나타날 수 있고요.
음.
그리고 이제 그 노약자나 어린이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말벌 독에, 어, 몇 방만 쏘이더라도 이제 독이 몸속으로 다량으로 들어가서, 어, 뭐 심각한 부상이나 또는 이 목숨을 잃을 수가 있습니다.
성인들도 이제 여러 방은 좀 위험하고 또 뭐 벌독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에는 더 위험하다.
예, 예.
노약자와 어린이들은 더욱더 위험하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제 여름철 이제 피서하지 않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계곡으로 놀러 가시는 분들 많을 텐데 계곡을 가다 보면은 말벌을 좀 벌집을 건드리는 경우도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말벌 벌집이 있는 지형적인 특징 이런 것들이 있으면 좀 말씀을 해주시죠.
어, 일단 국내 그 말벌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 천적으로부터 자신의 그 벌집을 숨겨야 되기 때문에 사람들이 잘 눈에 안 띄는 그런 곳에 이제 많이 벌집을 짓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다니시던 뭐 그 등산객들이 이제 자신도 모르게 벌집을 건드려서 이제 굉장히 큰 피해를 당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 대체적으로 이제 땅 속에 집을 짓는 경우가 이제 대부분이고, 그 다음에 어, 우리 키만한 뭐 나뭇가지, 덤불 뭐 이런 속에도 이제 집을 많이 짓고요. 그 다음에 그 인가가 있는 지역에서는 이제 건물 밑에 이제 처마 밑이라든지 벽, 그리고 이제 도시에서는 가로수 등에도 굉장히 벌집을 많이 짓습니다. 그래서 특히 뭐 처마 밑에 있는 벌집 등은 우리가 이제 쉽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피하거나, 어, 방어를 할 수가 있는데, 그 숲속에 땅속이나 이제 덤불 속에 벌집이 있는 경우는 거의 뭐 발견되기가 굉장히 힘들고, 그래서 잘못해서 이제 벌집을 건드려서 피해를 당하는 경우가 많고, 특히 그, 어, 이제 추석 때 벌초 시즌에 이제 장수말벌 같은 경우에는 무덤 속에 집을 많이 짓거든요. 그래서 이제 무덤 속이나 땅속 같은데, 어, 집을 짓다가 이제 벌초 시에, 어, 잘 모르고 벌초를 하다가 이제 쏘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이제 그 산행을 하실 때는 그 벌초를 할 때, 산행을 하거나 벌초를 할 때는 사람이 많이 다니지 않는 길 또는 숲을 속은 매우 조심히 다녀야 된다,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뭐 물론 이 등산이라든가 벌초를 하러 가신 분들 말벌을 조심해야 되는 건 당연하지만 또 도심에 이 말벌이 출현하는 사례가 늘었다고 합니다. 아, 굉장히 좀 익숙치 않은 상황인 것 같은데 이렇게 말벌의 도심 출현 이유가 무엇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뭐 일단 과거에는 그 도시 개발이 주로 이제 건물을 짓는 데 중심을 뒀다면은, 어, 최근에는 이제 도시에서 공원과 같은 그 녹지 공간의 비율이 점차 늘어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에 반해서 이제 도시 외곽의 산림 면적이, 어, 도시 확장으로 인해서 점차 줄어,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따라서 이제 서식지를 점차적으로 잃어가는 그런 말벌들이, 어, 뭐 도시 내 공원과 같은 녹지 지역의 증가로 인해서 이제 도시 내에서 충분히, 어, 먹이 확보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확보가 되면서, 어, 지속적으로 말벌이 유입이 일어나고 있고요.
음,
그 다음에 그 도시 내 또 온도가 높아지면서 안정적으로 벌집을 만든다든지, 또 겨울철, 겨울철에 그 여왕벌의 생존율이 증가하기 때문에, 어, 숲속에 비해서는 훨씬 더 도시가, 어, 쉽게 살 수 있는 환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예, 말벌이 위험한 게 이제 또 토종 말벌뿐만 아니라 강력한 외래종 말벌이 늘었기 때문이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어, 기후변화 때문에 외래종 작물들이 늘어나고 있는 것처럼 기후변화 때문에 외래종 말벌들도 많이 유입되고 있나요?
어, 뭐 많이 유입된다기보다는 이제 지금 한 종이 들어와서, 어, 지금 전국적으로 확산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그 일단 이천삼 년에 이제 등검은 말벌이라고 해서 이제 아열대성 그 외래종 말벌이 이제 침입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특히 지금 뭐 전국적으로 퍼지고는 있는데, 그 영남 지역이나 호남 지역 중심으로 이제 그 밀도가 굉장히 높고요. 그다음에 어, 도시 지역에서는 이제 뭐 가장 우점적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고, 그다음에 특히 이제 이 외래종 말벌이 꿀벌을 좋아하기 때문에 양봉농가에 엄청나게 지금 날라들어가지고 어,
음.
음.
심각한 그 경제적 피해를 지금 나타내고 있는 상태입니다.
음.
그래서 어, 이 사실 영남 지역에서 이 등검 말벌 서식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어, 이 경쟁적으로 있던 토종 말벌이 일부 감소하는 그런 경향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런데 이 외래종 말벌이 더 독성이 강하다 이런 얘기가 있던데 실제로 그렇습니까?
사실 그 외래종 말벌이 뭐 독성이 더 강하다고 하는 것은 조금 과장된 측면이 많고요. 일단 종간의 차이는 약간은 있습니다만 사실 외래종 말벌이 뭐 더 독하다거나 어, 그런 것은 없습니다. 사실 오히려 그 국내 토종 말벌이 이제 장수 말벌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몸집도 크고 그다음에 독성도 더 강하기 때문에 더 위험하다고 어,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단 이 등검 말벌 같은 경우에는 어, 아열대성 말벌이다 보니까 벌집 내 개체수가 압도적으로 훨씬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내 말벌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대략 한 오백에서 많게는 한 천오백 마리 정도 되는데, 이 등검 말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벌집 하나에 평균적으로 한 이천 마리에서 많게는 한 삼천 마리까지 나타나기 때문에 어 사실 번, 벌집을 이렇게 건드렸을 경우에는 국내 말벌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은 수의 말벌이 공격하기 때문에 그게 사실 더 위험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어, 저도 이제 말벌이나 땅벌, 아, 꿀벌이나 땅벌한테 쏘여본 적이 한 몇 번 있었는데 그때마다 깜짝 놀라기만 할 뿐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모르는 경우가 많겠더라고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럴 것 같은데 말벌에 쏘였을 때는 어떻게 대처하는 게 좋을까요?
일단 뭐 그 잘못 알려진 가장 대표적인 정보 중에 하나가 이제 말벌에 쏘였을 때 남아있는 그 벌침을 카드 등으로 긁어서 빼내라고 이제 하는 정보가 많은데요.
음.
일단 쏘였을 때 그 벌침이 박히는 경우는 꿀벌에 한한 겁니다. 꿀벌. 그래서 어 사실 꿀벌은 박히지만은 말벌은 침이 전혀 박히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어 사실 이 말벌에 쏘였을 때는 어 이 침을 찾는다고 계속 시간을 허비하지 마시고 빨리 그 말벌 이제 처리하는 것이 좋고요.
음.
일단 말벌 쏘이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붓고 열이 나기 때문에 그 부위에 이제 열을 식힐 그런 뭐 얼음찜질이나 물 같은 것들을 통해서 이제 어 열을 내리는 그런 방법이 필요하고요. 그다음에 좀 많이 쏘였다면은 사실 다른 방법 없이 빨리 병원으로 가는 것이 가장
음.
음.
좋으시고, 그다음에 그 말벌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은 사실 여름이나 가을에 가급적 산행을 좀 안 하시는 게 좋은데, 꼭 하셔야 된다면은 그 에피네프린 같은 구급약을 소지하셔서 어, 그 다니시는 게 이제 훨씬 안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그런데 무엇보다 예방이 제일 중요할 텐데요. 여행을 가거나 혹은 이 말벌이 출현하는 지역에 갈 때 우리가 말벌에 쏘이지 않기 위해서 예방할 수 있는 방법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 여기도 사실 좀 기존에 잘못된 정보들이 많이 알려져 있는데, 일단 그 꽃향기나 단맛이 나는 이제 뭔가 주변에 있을 경우에는 그 말벌들이 이제 유인이 돼서 어, 이거를 이제 쫓기 위해서 실랑이를 벌이다가 이제 쏘이는 경우가 있으나, 어, 가급적 이제 피하는 것이 그런 것들은 좋고요.
음.
그 다음에 어, 자기도 모르게 실수로 말벌집을 건드렸을 경우에 어, 가만히 있다거나 또는 웅크리고 있다거나 엎드린다거나 하는 행동은 가장 위험하고 사실 목숨을 잃을 수 있는 그런 위험한 행동입니다.
음. 음. 음.
사실 그 벌집을 건드렸을 경우에 이미 말벌 같은 경우에는 그 건드린 진동에 의해서 이미 흥분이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공격 대상이 정해지면은 무차별적으로 사실 공격을 하게 됩니다.
음.
그래서 어, 벌집을 건드려서 벌이 주변에 있다고 했을 때는 무조건 그 자리를 어, 그냥 벗어난 것도 아니고 사실은 뛰어서 십 미터 이상을 빨리 벗어나야 어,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혹시라도 뭐 벌의 수가 적어서 뭐 말벌에 대적한다거나 했을 때는 더 많은 벌들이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어, 그 말벌 같은 경우에는 사실 밝은 색보다는 검고 이 어두운 색의 공격성이 훨씬 높기 때문에 어, 이왕이면 이제 밝은 색의 옷을 입고 산행을 하시는 게 더 좋고요. 그 다음에 특히 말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머리 쪽을 공격을 많이 하기 때문에 모자를 써, 쓰시면 그 조금 덜 쏘일 수 있는 그런 이제 유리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앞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만약에 말벌 알러지가 있는 분들께서는 되도록 좀 산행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또 산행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밝은 옷, 모자를 챙기는 것 꼭 기억해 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경북대 계통진화 유전체학 연구소 최문보 교수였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익숙하지 않은 산을 갈 일이 있을 때는 이왕이면은 그 지형에 대해서 잘 아는 이제 지역 주민 같은 분들에게 주의해야 할 지형, 또 이제 말벌집 같은 게 뭐가 있나 물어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 수풀이나 덤불처럼 속을 알 수 없는 공간, 또 확실하게 땅바닥이 아닌 곳은 건드리지 않는 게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이런 대처 방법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잘못 알고 있었구나 하는 걸 오늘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요즘엔 도심 속에서도 이 말벌이 출현할 가능성이 높다고 하니까요. 예방법 또 대처 방법 꼼꼼하게 알아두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